근데 준현이 형 어제 내가 밥 먹어봤는데도 입은 항상 이렇게 차 있거든? 이 형 약간 마술사, 이게 약간 사기꾼 같은 느낌이야.
살이야.
아, 살이야? 나 아니야. 아니, 이게 꽉 차 있으니까 그래서 같이 맞추려고 먹다 보면은 여기는 한참 남고 나는 없어. 그리고 진짜 아무리 사적이라 그래도 말 한마디를 안 하더라고.
밥, 밥 먹을 때.
아, 난 근데 누가 보면 아줌마가 보면 김준현 무슨 싸운 거야, 그냥.
밥 먹을 때 진짜 집중해서 먹거든. 그래서 옛날에 와이프랑 연애할 때도 많이 싸우고 그랬거든.
어.
어. 나한테 기분 나쁜 거 있냐 그래. 내가 뭘 그래. 아, 뭐 삐진 거 있으면 말을 해. 왜 뭐 아닌데 그래. 아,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나가고 막 그러더라. 너무 집중해서 그걸 어. 알아차리고는 이제 그렇게 안 했는데, 아니 사적으로 밥 먹는데 뭐 남 신경은 뭘 했어.
준현이 형처럼 먹어야지.
내가 언제 그렇게 어?
아우, 속 터져. 그렇게 먹어?
잔망스럽게 먹었냐 내가. 어?
아.
맛있다.
더 줘!
더 줘.
더 줘!
더 줘, 사장님 더 줘.
사장님!
더 줘.
더 줘!
더 줘. 더 주셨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더 줘.
감사합니다.
동생 아니키.
해외 진출할까? 해외 진출? 어? 자, 어떻게 보면 어때? 내가 글로벌 코미디언 되는 거.
나쁘진 않죠. 아까 싱가포르, 싱가포르 갔을 때도 엄청나게 알아보더라고.
싱가포르 때 봤잖아. 와라 글로벌 코미디언. 벌써 알아봐.
응, 알아보더라고. 아, 특이한 거야, 이 형이.
중국에서 개그 콘서트를 그 이거 뭐 맺어가지고 퍼블리싱 같은 거
아, 했었잖아요. 응.
어.
해가지고 오늘 여기 연수생 한번 보러 왔습니다. 그러니까 예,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
이 얘기 끝나면 내가 증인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래. 나 옆에, 나는, 난 옆에 있었잖아. 그거 내가 또 들어, 그러면.
나도 있었어. 나 몇 번 들었는지 몰라.
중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개그맨이 유민상이었다.
그때 누가 물어봤어요, 사실. 신세계 할 땐가 그래. 뚱뚱이들이 한 자리에 모여 있었어.
맞아요.
송영길, 김수영, 형, 나, 김태원 막 이런 돼지들이 딱 모여 있었는데 거기서 누가 최고냐 근데 딱 딱 하더라. 중국에선 최고로 먹힌 거야. 그래서 이유가 뭐냐 이렇게 많은 뚱뚱이들 중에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제일 못생겼다고.
아, 나 중국인.
제일 못생겼다고. 그 얘기를 했어요, 안 했어요? 했어. 제일 못생겼다.
이 얘기를 왜 안 해? 이 얘기를 왜 안 해? 그럼 끝까지.
이 얘기를 안 하니까, 그러니까 내가 앞에 되게 아름다운 얘기만 하니까 쓸데없는 얘기하니까 내가 국 먹는 거지.
아니, 앞까지만 해, 계속.
이 얘기가 중요한 거 아니야.
아, 나 이건 또 처음
왜 그러냐 그래.
그러니까 그게
들었네.
제일 못생겼다.
재미 재밌게 생겼다 이거야. 근데 글쎄 송영길이라고 안 해.
못생겼다고 재밌게 생겼잖아요.
못생겼다라니까.
못생겼대잖아요. 재밌게 생겼대. 아니, 뜻 자체가 다른데.
그래서 내가 물어봤어. 내가 물어봤어. 안 생길 코너가 재밌다 그러는 거야. 아 그러면 안 생겨. 그럼 송영길, 그럼 송영길이 못생겼지 않느냐 했더니 아니래. 유민상. 아니.
너가 진짜 못생겼다.
송영길.
어쨌든 일 등이잖아.
일 등이네.
일 등이지. 못생긴 걸로 일 등이지.
고마워요.
쟤는.
아.